LG 휘센 DQ235MWGA 제습기 리뷰입니다. 강력한 제습력과 오브제 컬렉션의 아름다운 디자인을 갖췄습니다. 에센스 화이트 색상으로 출시되었으며 사용 후기를 자세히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25년형 LG 휘센 제습기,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더욱 강력해졌어요. 듀얼 인버터 기술로 전기료 걱정 없이 쾌적함을 누리세요. 지금 41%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23L 10% 환급 혜택으로 더욱 특별하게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 방문 설치 서비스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65만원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제습기 21L 27% 특별 할인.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 솔루션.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2위입니다. LG 휘센 오브제컬렉션 뷰 2 in 1 에어컨 28% 할인가로 시원함을 만나보세요. 넓은 공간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강력한 성능과 감각적인 디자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특별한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LG 휘센 제습기 DQ235MWGA 23리터 강력 제습으로 쾌적한 공간을 듀얼 인버터 기술로 저소음 운전까지 지금 23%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습기를 잡아주는